보훈 노선이 포함될 수 있도록 전 행정력을 집중하고 있습니다. 수량인 여러분의 적극적인 도움이 필요합니다. 또한 지역경제 등 다양한 분야에서 새로운 먹거리와 일자리를 창출해 우리 아이들이 이곳을 떠나지 않고 지킬 수 있도록 하고 보은군의 근간인 농업이 노동력 부족과 이상기후로 어려움을 겪지 않도록 스마트팜 등 미래 농업으로 전환하도록 할 계획입니다. 수백, 수천 년 전 옛 선조들의 땀방울이 깊게 배인 이 땅에서 우리 형제 자매들이 대대손손 행복한 삶을 영위해 나갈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해 나가야겠습니다. 보은군의 진정한 주인은 군민 여러분입니다. 오늘 7번째 맞이하는 군민의 날을 계기로 우리 후손에게 밝고 희망찬 미래를 물려줄 수 있도록 보은 군민 및 수량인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와 성원을 당부드립니다. 오늘 즐겁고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최재형 교수님의 기념사 함께 하셨습니다. 제7회 군민의 날 기념식 여러분들 다 좋은 날씨 속에서 함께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윤대성 의장님의 축사 이어듣겠습니다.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시죠.